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자의 사랑이.
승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 없는 편의점에 왔는데요. 바로 짜잔, 여기 보이시죠?
이지마트.
이지마트입니다. 여기가 한국에 안 파는 젤리랑 과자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한국에 안 파는 젤리를 리뷰시켜 드릴 겁니다. 그럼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들어왔는데 벌써 와, 보이시나요? 한국에 안 파는 젤리들이 짜자잔 이만큼이나 있어요.
와,
근데 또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승희 어디 또 있죠?
여기도 있고,
오, 여기도 있고, 오, 여기도 있고, 진짜 한국에 안 파는 젤리가 짱짱 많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까지.
여기도 있고, 아니, 마지막은 아니야.
그럼 또 어디 있죠? 오, 어?
이거
이거 그 유명한 그 원래 병아리 모양 마시멜로인데 귀여운 토끼네.
병아리, 병아리 모양. 근데 이게 토끼 모양으로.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이거 한 개 사가볼까?
좋아 좋아. 그러면은 일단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시켜줄 젤리 먼저 고르자. 가자 가자. 젤리 고르자. 젤리. 승리는 일단 어떤 젤리를 먹어보고 싶나요? 이 중에서 골라주시죠.
미미미미미미.
어?
이거
이거 요즘 틱톡에서 그 유명한 그 젤리 아닙니까?
맞아요.
오케이, 저는요. 어? 이거 뭔가 한국에 안 파는 젤리 같은데?
아, 이거 스웨디시.
어? 대박, Swedish 젤리. 야, 우리 이것도 한번 먹어보자.
그래.
이거 이거. 승희 또 뭐 고를래요? 과연 어떤 걸 먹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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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버전.
어?
그 롬젤리.
그 로프 젤리 아니야?
어, 롬젤리.
맞죠? 오, 좋다 좋다. 그럼 우리 마시멜로도 사볼까?
오케이.
좋아, 마시멜로 쪽 가보자. 노란색? 파란색?
파란색, 핑크색, 보라색.
핑크색? 보라색? 아, 뭐 사지? 아, 조그만한 거 살까? 이거?
음, 그래?
이거 사고 젤리를 좀 더 사보자. 어, 이게 뭐야? 우와.
생강 젤리. 생각. 오케이.
이것도 한국에 안 팔잖아.
이거 한국엔 절대 안 팔어.
좋아 좋아. 그럼 이제 더 이상 살 거 없는지 한번 볼까?
어, 나는 한 개 더 있어.
뭔데?
동결건조.
동결건조? 그게 무슨 젤리인데?
이게 그냥 뭐 콜라맛 젤리 같아요.
여러분, 그렇게만 사면 조금 아쉬우니까 좀 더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안 파는 걸로 한번 골라볼게요. 음, 어떤 게 한국에 안 팔까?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안 팔지, 그치? 오, 찌찌뽕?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 그 신조리?
어, 오, 오, 뭔지 알 것 같아.
약간, 약간 신조리 같은 느낌?
그거랑, 오, 맛있겠다. 우리 이렇게 사가보자.
맛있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봐봐, 지금 우리 산 게 짠!
아,
이만큼이나 있어. 짱 많지? 그럼 일단 이거 우리 사서 집에 가서 한번 먹어보자.
와. 오케이.
가보자. 짠! 이제 결제까지 다 마쳤고 진짜 집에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Let's go!
Let's go! 자, 여러분 지금 집에 왔는데요. 생각보다 별로 저희가 안 사왔더라고요. 그쵸? 그렇지만 이게 오만 원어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호주 물가가 얼마나 한 거야, 지금?
와. 조금 이지마트가 비싼 것 같긴 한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그래요.
이거 먼저요?
어.
승리는 요거를 먼저 먹어보고 싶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녹고 있어요.
녹고 있으니까 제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먹어야 돼.
일단 냄새 먼저 맡아볼게요.
냄새는?
오!
냄새는?
야, 퀸빅토리아에 파는 그 젤리 같은데?
오, 오.
좀 보여주시죠.
짜잔.
한번 먹어보자. 음.
음, 맛있다.
음, 약간 진짜 딱 그 맛이네.
신소리.
아니, 신조리가 쉬지 않는 버전?
음, 약간 가루가 없는 버전.
승리는 이 젤리 십 점 만점에 몇 점?
십 점!
오, 그렇게 많이 준다고?
어, 다음은 아, 그러면 이거
이거! 좋아요. 이거는
레몬 생강인데
한국에서 본 적이 없는 그런 젤리죠. 이게 무슨 젤리냐면 이거 보시면 생강 뜯어보겠습니다.
레몬이랑 생강. 아, 과연 맛이 있을까?
근데 냄새가 약간 한약 향 나요. 한약. 한약.
아, 야, 아, 이거 불안한데 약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모양은 그냥 요렇게 그냥 살짝 동그랗게 생겼습니다.
아,
동글동글. 어, 제 얼굴을 가릴 수 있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하나, 둘, 셋.
저, 어, <laughs> 이 이거.
어! 어! 야, 이거 엄청 단단한데요? 이거는 저희 입맛이 아닙니다. 십 점인 줄 알았죠?
아, 저는 어, 거의 한 삼 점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점이요. 이 젤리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다.
이거 절대 먹지 마세요.
절대 먹지 마세요. 그 다음 승리가 먹고 싶었다? 이게 뭐죠? 로프 젤리인가? 로프 젤리?
어.
저는 이 젤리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긴 거.
아, 근데 나는 너무 길어서 다 먹어.
아, 오, 생긴 거는
아, 저 보자.
짜잔!
약간 붙어있는데?
붙어있어.
먹어볼게.
음! 음!
음! 별미! 별미! 미미! <laughs> 이건 편집해.
<laughs> 편집하지 마.
<laughs> 편집해.
<laughs>
전 십 점 만점에 십 점.
저는 칠 점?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엔 네 번째로는 이거 마시멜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아,
오, 아, 향부터 겁나게 달아요.
뭐, 냄새.
그죠?
<laughs> 아, 나 근데 마시멜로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느껴지시죠? 이 설탕의 향기가. 근데 진짜 이뻐요.
제가 텍스처 보여드릴게요. 아, 토끼! 제가 한번 찢, 제가 한번 찢어볼게요.
제가 여러분 토끼띠거든요. 승리가 가차없이 찢어버리네요.
오!
요렇게 생겼어요. 이거 에이에스엠알로 가자, 이거.
음. 어, 저는 저 잠, 잠만요, 저. 저 잠만요.
어디 가는 거죠? 이제 뱉으러 간다. 여러분들 뱉, 여러분들 목 뱉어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 목, 아, 여러분! 나 뱉었, 여러분, 얘 뭐 같아요? 여러분 이거. 일단은 네, 저도 이건 너무 달아서 못 먹겠으니까 마시멜로는 승리 몇 점?
저는 모양은 이쁘니까 이 점.
어, 저도 모양은 예쁘니까 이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 개가 남았어요. 요즘 유행하는 이 Swedish랑 신기해 보이는 베리 클라우드, 그 다음에 Swedish 젤리 피시.
이건 마지막으로 먹어야 돼요.
바로 한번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 맛이랑 스트로베리, 망고 맛이 있습니다.
오! 여러분 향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 어때요, 텍스처?
이야!
일단 승리야 보여주세요. 이 색깔이 있고
짜란! 오, 얘 되게 예뻐요.
그 다음에 이 색깔도 있고 이 색깔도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색깔도 있어요.
음, 블루베리 맛.
음, 뭐야, 했는데?
그지? 스웨덴 젤리랑 느낌은 완전히 달라요.
근데 왜 이름이 Swedish지?
그러니까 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저는 칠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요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베리 클라우드라는 건데,
어, 블루베리가 한 개밖에 없네.
오, 여러분 진짜 구름같이 퐁신퐁신해요. 한국엔 없는 이 텍스처.
자, 한번 찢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어, 어.
오! 이거 Swedish 같은데? 음! 음! 이거 맛있는데? 자, 승리가 기대하던 이걸 이제 먹어볼 거예요.
대기 상태입니다.
이거는 엄청 유명한 약간 Swedish 젤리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 텍스처가 이게 스트로베리랑 밀크 맛인데 이 텍스처 보이죠? 와, 이거 그냥 끝났다. 이게 양이 진짜 많아요. 오늘 이렇게 젤리 먹방 해봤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응, 맛있어요.
맛있어요? 소감이 맛있어요? <laughs> 네, 저도 이렇게 호주에 와서 한국에 없는 새로운 젤리들을 맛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국에 없는 젤리들을 외국 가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사랑이와 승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너무 맛있어.